말씀 제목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깨어진 우리를, 하나님은 깨어진 우리를 다시 빚으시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의 깨어진 부분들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다시 하나님을 향해 기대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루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토기장이의 집에서 당신의 말씀을 들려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토기장이의 집에 내려가 보니 토기장이가 농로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토기장이가 토기를 만드는 과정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의 눈에 보이는 것은 단지 토기장이가 농로를 돌리며 진흙으로 토기를 만드는 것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지켜보고 있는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일은 토기장이가 자신이 만들고 있던 그릇이 그의 손에 터짐으로 그것을 자신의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읽겠습니다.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농로로 일을 하는데. 토기장이는 농로 위에 진흙을 올려놓고 농로를 돌리면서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물건을 만듭니다. 그리고 토기장이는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농로를 빨리 돌리기도 하고 혹은 천천히 돌리기도 합니다. 토기장이가 물건을 잘 만들기 위해서는 때로는 농로를 빨리 돌리기도 하고 때로는 늦게 돌릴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진흙이 농로가 너무 빨리 돈다고 불평하거나 너무나 늦게 돈다고 불평할 수는 없습니다. 농로를 빨리 돌리거나 늦게 돌리는 것은 토기장이의 몫이고 진흙은 농로 위에 바로 있어야 합니다. 중심만 바로잡고 있으면 토기장이가 계획하는 물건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잘 만들기 위해서 때로는 빨리 돌리기도 하고 때로는 늦게 돌리기도 하십니다. 우리는 중심을 오직 하나님께만 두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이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이 길이 가장 좋은 길이고 가장 안전한 길임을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어떤 때는 움직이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아무리 빨리 가고 싶고 답답하더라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 빨리 돌린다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 늦게 돌린다고도 불평하지 마십시오. 요셉은 하나님께서 너무 많이 돌아가게 하시는 것 같지만 불평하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루하루 살아갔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 길이 너무 멀리 돌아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요셉의 삶을 보니까 그 길은 너무나도 빨랐던 지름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중심을 하나님께만 두고 묵묵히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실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에게 일어난 과거, 현재, 그리고 앞으로 다가오는 미래까지 협력하여 반드시 복되게 해주실 것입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그릇을 만들 때 진흙을 손으로 닮아서 뱅뱅 돌아가는 농루에 올려놓고 아주 조심스럽게 손을 움직이면서 자신이 원하는 그릇으로 모양을 만들어갑니다. 토기장이가 돌아가는 농루를 이용해서 손을 움직임으로 자신이 원하는 그릇의 모양이 점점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토기장이는 자기의 생각에 따라서 각각 그릇을 만듭니다. 그런데 토기장이의 손에서 그릇이 자신이 생각하는 그릇으로 만들어져 가다가 그만 터지고 마는 때가 있습니다.
토기장이가 그릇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아름답고 쓸모있는 그릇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릇을 만드는 과정에서 자신의 손에서 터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토기장이가 자신의 손에서 있는 진흙을 가지고 자신의 생각대로 그릇을 만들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손에 붙잡혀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릇으로 만들어져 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진흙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만들어져 가는 그릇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흙인 나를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안에 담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하나님의 때에 정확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토기장이가 자신의 생각대로 그릇을 만드는 과정에서 그릇이 터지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만들어져 가다가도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깨어지고 터지는 때가 있습니다. 어떤 그릇은 인생의 초기에 깨어지기도 합니다. 어떤 그릇은 중반에, 또한 어떤 그릇은 말기에 깨어지기도 합니다. 이렇듯 나는 깨어질 수밖에 없는 지극히 연약한 그릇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토기장이가 만드는 과정에서 비록 그의 손에서 그릇이 터질 수는 있으나 그렇다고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토기장이는 자신이 만들고 있던 그릇이 그의 손에 터짐으로 그는 다시 그것으로 자신 의견에, 자신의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인격도 신앙도 쉽게 깨지는 것 같은 그릇과 같은 존재가 바로 나입니다. 우리의 도덕도 우리의 건강도 쉽게 깨지게 됩니다. 우리는 때로는 신앙생활 잘 하다가 너무나도 쉽게 도중에 부서지고 깨지고, 그러나 부서지고 깨어졌다고 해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깨어지고 끝나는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한번 실수했다고 해서 아주 실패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쓰러지고마는 우리가 결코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나의 토기장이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안에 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나의 잘못된 부분들을 깨뜨리시고 다듬어 다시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던 그 그릇으로, 그 모양으로 나를 다시 만들어 가십니다. 본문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그렇습니다. 토기장이는 무슨 그릇이든지 쓸모있고 아름다운 그릇을 만들려고 자신의 모든 지혜와 기술을 다 사용하여 땀을 흘려가면서 온갖 정성을 다 쏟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뜻대로 빚으시는 토기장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아름답고 쓸모있게 만들어 가시는 토기장이십니다. 이렇듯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능치 못하신 일이 없으신 능력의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나 자신을 아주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 주지 않는다면 누가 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겠습니까? 근데 내 자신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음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가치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아주 귀하게 여겨야 할 분명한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내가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아주 귀한 보배, 바로 우리 주님을 닮은 그릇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좀 전에 나의 예수라는 찬양을 했습니다. 처음 그 제목을 보면서 지금까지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셨나, 지금까지 나의 삶을 쭉 돌아보면서 지금까지 나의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셨는지를 묵상하면서 찬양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분인가요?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분인가요? 나는 예수님에게 그런 존재였습니다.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제가 또 그렇듯이 나에게도 과연 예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명예와 행복과도 바꿀 수 없는 분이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나는 지극히 연약한 그릇이지만 그러나 나의 마음에 가장 귀한 보배인 주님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연약한 내 안에서 역사하실 때마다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넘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될 때 나는 비로소 세상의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능력이 심히 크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그 어떤 세력에도 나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엄청나게 환난도 있었고 핍박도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다시 그 환난과 그 핍박 속으로 간다면 여러분 가겠습니까? 과연 내가 어떻게 연약한 내가 그 엄청난 환난과 핍박을 견딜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 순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우리는 주님을 닮은 귀한 그릇입니다. 조금 있다가 우리가 찬양할 텐데, 그럼 우리는 더 진실해져야 됩니다. 더 거룩해, 더 신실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을 닮은 닮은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더 신실하고 진실하고 거룩해지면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면 주님이 함께 있는 나는 어떠한 것에 우겨씀을 당하여도 절대로 쌓이지 않게 됩니다. 주님이 내 안에 있는 한 나는 어떤 실패에도 낙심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어, 캔디라는 노래를 가장 좋아합니다. 괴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기는 왜 울어. 웃으면서 달려가자. 그랬더니 나중에 왕눈이가 나왔습니다. 일곱 번 넘어져도, 여러분, 일곱 번 넘어져도 주님께서 나를 다시 이렇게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게 지금까지의 나였음을 여러분 결코 마십시오. 우리 주님이 내 안에 있는 한 때로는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외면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안 믿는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나를 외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버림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결코 버림받지 않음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부모는 너를 버렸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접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있는 한 나는 아무리 실패하고 넘어져도 결코 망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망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결코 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이 저녁에 내가 이 세상에다 가장 귀한 우리 주님을 닮은 보배로운 그릇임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십시오. 그래야 내 인생의 거친 파도가 나를 뒤덮으려고 몰려와도 주님과 함께 담대하게 그 파도를 향해 나아가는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마침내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경험했던 주님의 능력을 그 험난한 파도 속에서 나를 위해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나의 예수님, 내 인생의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고 다시 한번 임마누엘의 능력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나의 모습을 보면 때로는 너무나도 실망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진품일수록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위대한 작품일수록 다듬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나님은 질그릇 같은 연약한 나에게 가장 귀한 것을 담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나라를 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쓰셨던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깨어지는 경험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귀하게 쓰려면 먼저 깨뜨려서 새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깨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다시 쓰시는 게 목적입니다. 쓰시려 하기 때문에 나를 깨뜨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깨뜨림을 당할 때는 고통스럽습니다. 또한 힘이 듭니다. 하나님의 깨뜨림을 당할 때는 힘이 들고 고통스럽지만 결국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법으로 다듬어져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드높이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기나긴 고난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요셉의 삶을 보시면 그가 한 번 한 번 깨어질 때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다윗도 많은 시련과 연단을 거쳐서 왕이 되었지만 왕이 된 뒤에도 여전히 많은 환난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통해서 큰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야곱도 모세도 하나님께서 부수시고 빚으시는 과정을 통해서 만들으신 하나님의 그릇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빚으시되 명예와 자존심을 걸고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나를 빚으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made in 하나님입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거시 창조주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한낱 먼지와 같은 나에게 이름을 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에 나의 희망이 있습니다. 지금은 고통스럽지만 언젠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을 땅 가운데 새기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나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가고 머지않아 나에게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보면 나는 내 자신이 기대할 수조차 없는, 아니 요셉이 꿈꿀 수조차 없는, 아니 다윗이 생각할 수도 없는, 아니 모세가 감히 쳐다볼 수도 없었던 아주 귀한 그릇이 나도 되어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날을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더 이상 결코 미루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이번 주일의 말씀이 돌이킬 수 없는 후회였잖아요. 후회를 멈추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내 자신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 자신이 봐도 내가 후회스러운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얼마나 내가 실망스러울까요? 내가 이 상태로 더 살면 살수록 내 자신은 후회하게 되고 하나님은 실망시켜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더 이상 뒤로 밀어주지 마십시오. 나의 깨어진 나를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내가 해야 할 유일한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깨어진 채로 그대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깨어진 나를 다시 빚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깨어진 나를 다시 아주 귀하고 아름답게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깨어진 나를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올려놓기를 이 밤에도 원하십니다. 이제 더 이상 뒤로 미루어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깨어진 채로 있으면 안 됩니다. 나만 힘들 뿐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도, 그들에게도 후회스러운 나날을 들어줄 것입니다. 누군가 나를 기대할 수 있는 나, 특별히 하나님께서 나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나를 만들기 위해서 깨어진 나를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깨어진 나를 내가 기대할 수 없는 아주 귀한 그릇으로 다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내가 꿈꿀 수 없는, 내가 다닐 수 없는, 사슴이 높은 곳을 다니듯이 내가 다닐 수 없는 그곳을 다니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아무런 결과도 보이지 않지만, 열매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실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빚으시는 결과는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준비하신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머지않은 시간에 그날은 반드시 오고야 말 것입니다. 바로 그날 진정 우리 모두가 기뻐하며 춤추며 찬양하는 날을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